안녕하세요, 정디입니다. 지금은 파라과이 아순시온 공항에 도착했는데 이제 택시를 타고 이제 숙소로 이동하려고 합니다. 수화물이 파손되는 이슈가 있었는데 나중에 보상을 받기로 하고 이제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와, 기아차다. 오케이. 다 들어가실라나? 수화물 3개. 와, 와, 크다. 야, 이렇게 캐리어 26인치 3개를 타고 갈 수 있구나. 자, 가봅시다. 안전벨트.
있으면 하시고.
출발.
아, 이거 안 들어가지는데?
숙소 도착했습니다. 와. 자, 체크인하고 이제 대통령궁 앞에 해안가가 있는데 그쪽으로 가겠습니다. 이제 국기, 태극기랑 파라과이 국기 준비했어요. 여기는 콘준토 에스토로라이코 데 아순시온인데요. 대통령궁과 아순시온 간판이 있어서 사진 찍기 참 좋은 곳입니다. 루브르 박물관을 모방해서 세운 대통령궁이 바로 뒤에 있는데 경찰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총도 들고 있어요. 다들 친절하십니다. 대통령궁 앞에 보면은 이제 경비원들이 많이 서 있습니다. 경찰들이 다 서 있고 여기도 많이 서 있고 이쁜 건물이 있는데 이것도 정부기관입니다. 대통령궁 너무 이쁩니다. 붉은색으로 해가지고 진짜 성 같아요, 성. 여기 국기 게양대가 좀 영장에 서 있어가지고 좀 미간을 망치는 것 같은데 전체적으로 되게 이쁘게 생겼습니다. 군인. 총 들고 있는 군인. 길 가다 보면은 군인이랑 경찰이 그냥 너무 쉽게 보입니다. 이 건물은 바로 Independence House Museum이라고 해서 독립의 집입니다. 옛날에 대통령 관저로 사용했었고 파라과이 독립이 선언된 식민지 시대 자택으로 현재는 역사적인 문서와 유물을 전시하고 있습니다. 네, 아쉽게도 오늘은 휴일이라서 못 들어가는데 무료이므로 시간 돼서 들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뭐 문양이 있다고 들은 것 같은데
뮤지엄인가 보다.
예, 박물관으로 쓰고 있어요. 옛날에 이랬다는 것 같습니다. 여기 추천 코스도 있습니다. 이렇게 뭐 광장 해가지고 있는데 저희는 역순으로 돌 거예요. 14 뭐 이렇게 쭉 돌아서. 뭐 은행 뒤로 영화에서 보던 그 아파트들이 나오네요. 막 추격신 찍고 도망다니고 하는 그런 건물들이 보입니다.
저 부산에 가면
이 멋진 건물은 바로 영웅의 신전입니다. 파라과이의 영웅들이 안치된 곳인데요. 앞에 보면은 군인들이 서 있습니다. 들어가도 되나 싶은데 그냥 들어가면 됩니다.
영웅의 신전 내부에 들어왔습니다. 판테온처럼 돼 있네요. 와, 이렇게 영웅들입니다. 파라과이. 네, 아마도 이런 분들은 독립전쟁의 영웅들인 것 같습니다. 바로 옆에서 볼 수 있구나. 1층 뒤에는 화장실도 있어요. 무료입니다. 2층으로 올라가도 이런 것들이 있구나. 주무시고 계십니다. 영웅의 신전 옆에 바로 영웅의 광장이 있습니다. 지금은 사람이 별로 없는데 나중에 보면은 많아진다고 하네요. 포장마차도 있고 해서 맛있는 거 많이 사 먹을 수 있는 장소입니다. 일요일 아침이라 그런지 사람들이 별로 없네요. 광장 자체의 규모가 크진 않지만 그래도 둘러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여기가 아순시온의 제1광장입니다. 가장 큰 광장이죠. 두 번째는 우루과이 광장이라고 하네요. 여기가 리도바인데 지금 문 열었네요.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을 먹어야 돼서.
저 4명 있는 저기 앉아요.
예. 바로 리도바는 파라과이 대통령이 아침을 먹는 그 식당입니다. 평가가 되게 좋아요.
Una milanesa y un caldo para ellos. Sí, bye.
메뉴는 요거 한 개 시키고 요거 한 개에서 3명이서 나눠 먹으려고 합니다.
손 씻고 올게요.
추가로 코카콜라 제로 500
응.
이거랑 판타 과라나 500.
응.
스프는 나눠서 왔습니다. 맛있어 보이네요.
주문도 못하는 <laughs> 너무 어려.
네, 건배. <laughs> 이쁘다 색깔. 생선가스 9만 과란이고 가격은 18,000원 정도. 뭔가 비싼 고기 같은 느낌. 네, 좀 짭짤합니다. 총 가격은 20만 5천원. 여기서 밥을 먹고 맞은편에 보면은 바로 아순시온 대성당이 있습니다. 결혼식 하나 보다. 이 대성당은 바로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되어 있는데, 그리고 예전에는 독재 정권 시절 저항운동의 거점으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다른 대성당들과는 다르게 천장이 아치형이 아니고 슬래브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Este signo con la señal de Cristo Salvador. Que el poder de Cristo Salvador te fortalezca. Te ungimos con este óleo de salvación. En el nombre de tu Hijo Jesucristo nuestro Señor, que vive y reina por los siglos de los siglos.
아멘. 그러니까 Cultural Center of the Republic에서 카빌도 박물관으로 유명한데 지금 경찰들이 길을 막고 있어서 들어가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안에는 한때 정부 기관으로 사용했었고 지금 국회 박물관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입장료는 무료고 9시부터 영업시간인데 왜 뭔 일 있나 봅니다. 막고 있네요. 여기는 바로 Estación Plaza Uruguay라고 해서 중앙기차역입니다. 남미 최초의 기차역인데 지금은 폐쇄되어서 지금 박물관으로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즉 폐쇄된 옛 중앙기차역을 볼 수 있습니다. 내부 관람은 가능한데 입장료가 유료라고 들었고 기차만 보고 하면은 무료입니다. 유네스코에서 보관 중이네요. 이게 유네스코 문양 같습니다. 기차가 아직까지 잘 전시되어 있네요. 정식 명칭은 Estación Central de Ferrocarril del Paraguay 적혀있습니다. 제가 잘 못 읽어서 정확하진 않아요. 중앙기차역 입구가 여기네요. 입장료는 한 2,000원 정도 합니다. 9시부터 17시까지.
오, 여기는 사운드가 빵빵하네요. 기아 자동차다. 와, 소리 너무 커 여기. 참고로 파라과이에는 기아 자동차랑 현대자동차가 엄청 많이 보입니다. 우루과이 광장 들어왔습니다. 우루과이 광장은 예, 파라과이에 신기하게 우루과이 광장이 있는데 여기는 아순시온 제2광장으로 영웅광장과 더불어 양대 광장으로 불립니다.
우루과이 국기가 있군요.
많은 동상들이 있네요. 오히려 영웅광장보다 더 큰 것 같아요. 광장 가운데 보면은 바로 동상이 있는데 이분이 바로 우루과이의 영웅 호세 아르티가스입니다. 바로 호세 아르티가스의 기념비가 있고 또 근처에는 서민적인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공원을 볼 수 있습니다. 보이죠? 아르티가스. 여기서 잠깐 쉬다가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파라과이 도로를 보면은 이렇게 인도가 있고 옆에는 자전거 도로, 이거 차도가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자전거 타고 다니는 사람은 되게 편할 것 같아요. 도로 중간 보면은 이런 구멍들이 나와 있는데 이거 밤에 다니다가 많이 빠질 것 같은데요. 상당히 많습니다. 도로 건너 건너서 계속 있어요. 이거는 작은 구멍에 속하고 큰 구멍도 되게 많이 있습니다. 늘 보이는 기아 자동차. 여기는 파라과이에 있는 아순시온 국립미술관입니다. 근대 미술 작품이 다수 있고 전체적으로 평이 좋은데 아쉽게도 오늘은 쉬는 날입니다. 그래서 시간 되면 여기 와서 작품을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추천드립니다. 이 골목을 기점으로 해서 왼쪽으로 가면은 이제 메카르도 4라고 해서 사시장이 나옵니다. 여기 근처에는 한식당도 되게 많이 있고 많은 물건들을 구매할 수 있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으니까 여기서 생필품들을 사면 되겠는데 다만 소매치기 조심해야 되기 때문에 항상 소지품 잘 간수하고 다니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길에 드디어 한식당 발견했습니다. 강남. 오, 진짜 시장마다 갔습니다, 여기. 이야, 전통시장 느낌 푹푹 나네요. 이야, 사시장입니다, 여기가. 안에 들어왔어요. 마그네틱을 사러 왔습니다. 마그네틱. 확실히 물가가 싸네요. 바나나도 2,000원에 팔고. 오.
오, 싱싱하다. 이거 만화에서 보던 치즈. 맞죠? 톰과 제리. 아, 차 진짜 많아 여기가. 야, 사람 사는 것 같은 느낌? 아순시온의 차들은 다 여기 몰린 것 같아요. 사람들하고. 인파가 어마어마합니다.
Uruguay, primera vez, one, uno.
<laughs> 아, 노래 좋다고 하니까 기분 좋아하시네요. 신났다 신났어. 나라라라란다. 예, 신시가지까지 오는 데는 메카도 사시장에서 4달러 정도 했습니다. 아, 드디어 신시가지에 왔습니다. 그러니까 파시오알의 갈레리아라는 건물인데 뭐 명칭은 정확하지 않습니다. 그냥 제가 보이는 대로 읽은 거예요. 이거 엄청 큰 쇼핑몰인데 한번 들어가서 아이 쇼핑을 하겠습니다. Magnetic도 있으면 살려고요. 이야, 진짜 크다.
벤츠앤 바디웍스 있네요.
야, 별거 다 있네. Magnetic 빼고 다 파는 거 아니야? <laughs> 화장품도 팔고. 와, 크다.
스타벅스 구경 중.
이 신시가지 여기 말고도 백화점이 많아가지고 한번 쭉 돌아볼 생각입니다.
삼성.
삼성. 자랑스러운 삼성. LG는 없나?
이제 핸드폰 망했잖아.
제가 LG 관련 업계자는 아닌데 LG도 그립네요. 파라과이 스타벅스 텀블러가 뭐 있을까요?
이거 처음 보는 건데?
뭐, 이 나라에만 파는 스타벅스일 수도 있으니까.
알파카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귀엽다 그거.
아, 요거
디자인 귀엽다.
여기도 알파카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얼마지? 가격이 Made in China 돼 있네. 이런 거 다 가격이 없어요. Made in China.
이거는
아, 달러. 아, 73달러. 이게 73달러. 일단 same? 와, 이게 알파카가 73.3달러네요.
근데 얘보다는 만약 산다면 이게 낫다.
3.3달러면 얼마죠? 8만 원?
이제 60달러.
비싼데.
60달러. 네, 이런 것도 또 30% 세일인데 비쌀 것 같아요. 너무 비싸다. 가격들이요. 어떻게 이게 10만원이 넘을 수가 있지?
너무 비싸다.
삼성을 찾아라. 삼성 또 발견했습니다. 영화관 또 있는데 지금 문을 닫았네요. 지금 개봉작들이 오랜만에 본다. 토이스토리. 오락실도 있고 차도 파네요. 이 차는 어떻게 옮겼을까요?
바나나 가격이, 예, 바나나 가격은 1,400원 정도 하고, 사같이 생긴 애가 5,000원, 100원 키로당. 이 물 가격은 800원 정도 하는데, 신가스가 탄산이 없는 겁니다. Natural. 두 번째 쇼핑몰은 바로 데솔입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는 저 멀리 되게 좋아 보이는 곳에 갔다 왔고, 여기는 가로로 큰 쇼핑몰이라고 하는데 둘 다 크다고 하니까 들어가 봐야겠네요. 사람은 여기가 더 많은 것 같아요. 버거킹, 서브웨이, KFC 등등. 삼성, 여기도 있는 삼성, 현다이, 코나, 투싼, 델리마켓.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아침 우리 몇 시에 나가야 돼요?
새벽 2시, 3시?
2시, 3시?
2시. 치약은 3,700, 6, 700원. 뭐 단백질 바, 시리얼 바도 있네요. 이런 거 400원 밖에 안 해.
아, 이게
하이네켄 맥주가 1,000원. 오, 맥주랑 푸짐하게 샀는데도
얼만데?
62,590이니까 13,000원? 싸게. 점심은 푸드코트에서 먹으려고 합니다. 와, 와퍼버거 이렇게 시켰습니다. 가격은 이렇게 돼 있네요. 아, 이게 콤보 가격이구나. 여기 버거킹에서 와퍼버거 세트 하나랑 단품 하나라고 해가지고 총 가격은 67,500, 14,000원 정도 나왔네요. 맛있는 와퍼버거. 네, 우버 타고 숙소로 갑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서 그 대통령궁 뒤에 있는 포토존에 가서 다시 사진 찍으려고 합니다. 신시가지에서 우리 대통령궁까지는 약 4달러 정도 하네요. 오, 영웅의 광장 앞에 이렇게 활기찬 곳이었네요. 다시 와봤는데 사람들이 되게 많습니다. 노점상도 되게 많이 있고요. 와, 경찰 이렇게 많이 있는 거 처음 본다. 한국도 이렇게 많이 없을 건데. 이야, 뭐.
뭐지, 신기하다?
와, 이게 다 경찰일 건데. 와, 뭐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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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웅의 신전 뒤에 노점상이 있는데 여기가 유일하게 magnetic 파는 것 같아요. 제가 다 돌아봤는데 여기가 단 것 같아요. 요게 2달러고 요게 1달러, 뭐 이런 건 다 1달러입니다. 아, 그리고 그 경찰 물어보니까 4시에 시위가 있다고 해서 저렇게 많이 대기한다고 하네요. 야, 진짜 경찰 많다. <laughs> 아, 귀여워. <laughs> 만져달라고. 아이, 귀여워. 아순시온 포토존에 다시 왔습니다. 그리고 아침에 몰랐는데 여기 관람차도 있어요. 역시 여긴 포토존이었습니다. 1151.248. 오케이. 12층. 오, 여기가 14층인데 오, 수영장도 있다. 와, 이야, view도 좋다.
저분들이 나온 데는 찍으면 안 되겠다.
와, 여기도 있네, 테라스가. 이야, 야, view 좋다. 와, 넓다. 전자레인지도 있고, 토스트기, 냄비, 컵, 커피포트, 휴지, 뭐 거의 다 있는데 싱크대도 있고. 완전 가정집이네요. 쓰레기통도 있고 냉장고도 있네. 와, 빵빵하다. 오, 시원합니다. 화장실이 드라이기도 있고 어메니티 다 있고요. 수건, 비데도 있고, 고정식 샤워기가 아니고 호스 샤워기입니다. 수건은 한 개밖에 없는 것 같은데 안쪽에 더 있는 것 같습니다. 좋다. 아, 수건, 타월도 여기 두 개 있고 에어컨도 있고 소파, 콘센트도 많이 있고요. 다리미도 있고.
View도 좋네요. 이야, 좋다. 와, 숙소 되게 만족합니다. 와이파이는 속도가 지금 영상이 끊기지 않을 정도로 양호합니다. 괜찮네요. 네, 파라과이 아순시온 일정 끝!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나저나 야경이 너무 멋있습니다. 이 숙소의 최대 단점은 소음이 너무 커요. 지금 거의 새벽 2시 다 돼가는데 소리가 이렇게 나고 있습니다.